안녕하세요. 책사랑 오죽헌입니다. 니치렌 대성인 어서전집 묘이찌뇨 답서입니다. 홍안 3년 7월 59세 어작입니다. 물어가로되 일본국에 6종, 7종, 8종이 있는데 어느 종에 즉신성불을 세우느뇨. 답하여 가로되 전교대사의 의는 오직 법화경에 한하며 고보대사의 의는 오직 진언에 한하노라. 물어가로되 그 증거는 여하. 답하여 가로되 전교대사의 수구에 가로되 마땅히 알지니라. 타종소의 경에는 모두 즉신입이 없고 일분 즉입 한다고 해도 팔지 이상에다 미루고 범부신을 허용치 않는데 천태법화종만이 소상히 즉입의 의가 있음 우는 또 가로되 능화, 소화 모두 역겁이 없고 묘법 경력 즉신성불함 등우는 또 가로되 마땅히 알지니라. 이 문에 성불하는 바의 사람을 물어서 이 경의 위세를 나타내느니라고 등우는 이 석의 심은 즉신성불은 오직 법화경에 한하느니라. 물어가로되 고보대사의 증거 여하. 답하여 가로되 고보대사의 이교론의 왈 보리심론에 가로되 오직 진언법 중에 즉신성불하는 까닭은 이는 삼마지의 법을 설함이라. 제교 중에 있어서 권하여 쓰지 않았도다. 타일러 가로되 이 논은 용수대성의 소조인 천부의 논 중에 비장 간심의 논이며 이 중에 제교라고 함은 타수용신과 변화신 등의 소설의 법 모든 현교이니라. 이 삼마지의 법을 설한다 함은 자성법신의 소설 비밀진언의 삼마지의 행 이 이것이며 금강정십 만송의 경등이라 함은 이것이니라. 물어가로되 이 양대사 소립의 의 수와인이 어느 것을 믿어야 하느뇨. 답하여 가로되 이 대사는 다같이 대성이니라. 동년에 입당하여 양인이 동일하게 진언의 밀교를 전수하고 전교대사의 양계의 스승은 수뇨화상, 고보대사의 양계의 스승은 혜과화상, 수뇨와 혜과의 이인은 함께 불공의 제자이니라. 불공삼장은 대일열의 육대의 제자이며 상전에 있어서나 본신에 있어서나 세간에서 존중함이 일월과 같도다. 좌우에 신과 다름이 없으니 말악의 몸으로 시비하기 어렵도다. 필시 악명이 천하에 충만하여 대난을 그 몸에 초래하리라. 그렇지만 시험삼아 따져서 양의 시비를 규명하겠노라.
물어가로되 고보대사의 즉신성불은 진언에 한한다는 것은 어느 경문 어느 논문이뇨. 답하여 가로되 고보대사는 용수보살의 보리심론에 의함이니라. 물어가로되 그 증거 여하. 답하여 가로되 고보대사의 이교론에 보리심론을 인용하여 가로되 다만 진언법 중뿐 내지 제교 중에 있어서 권하여 쓰지 않음 우는 물어가로되 경문이 있느뇨. 답하여 가로되 고보대사의 즉신성불 의에 가로되 육대무애로서 항시 유가이니라. 사종의 만다 각각 떨어지지 아니하고 삼밀가지하면 속질이 나타나며 중중으로 제망과 같아짐을 즉신이라고 이름하도다. 법연이 살바냐를 구족하고 심앙심수 찰진보다 더하도다. 각 오지무제지를 구족하고 원경력인 고로 실의 각지이니라. 등우는 의심하여 가로되 이 석은 어느 경문에 의함이뇨. 답하여 가로되 금강정경, 대일경 등에 의함. 추구하여 가로되 그 경문 여하. 답하여 가로되 고보대사 그 증문을 내어서 가신 비밀을 이름 문. 또 가로되 나는 본시부터 불생임을 깨달음 문. 또 가로되 제법은 본시부터 불생이니라. 우는 힐난하여 가로되 이들의 경문은 대일경, 금강정경의 문이니라. 그렇지만 경문은 혹은 대일여래의 성정각의 문, 혹은 진언의 행자가 현신의 오통을 득하는 문, 혹은 십회향의 보살이 현신의 환희지를 증득하는 문으로서 역시 생신득인이 아니니 어찌하물며 즉신성불에 있어서랴. 그러나 보리심론은 이래는 경이 아니며 논을 본으로 하니 배상향하의 죄가 의법 불의인 의 불설에 상위함이라. 동사의 진언사가 니치렌을 악고하여 가로되 그대는 범부이며 고보대사는 삼지의 보살이니라. 그대는 아직 생신득인이 아니며 고보대사는 제왕의 안전에서 즉신성불을 나타냈노라. 그대는 아직 칙선을 받지 않았으니 대사가 아니며 일본국의 스승이 아니로다. 등우는 시일 지카쿠 대사는 전교 기신의 제자, 치쇼 대사는 기신, 지카쿠의 제자, 안넨화상은 안넨화상의 제자이니라. 안내화상의 제자이니라. 이 3인이 가로되 법화천태종은 이비밀의 즉신성불, 진언종은 사리구밀의 즉신성불이라고 우는 전교, 고보의 양대사는 어느 쪽도 어리석지 않지만 성인은 편파가 없기 때문에 지카쿠, 치쇼, 안넨의 삼사는 전교의 산에 산다고 해도 그 의는 고보 동사의 심이니라. 따라서 일본국에 400여 년은 이 의가 없도다.
그대가 불초의 몸으로서 어찌 이 악의를 갖느뇨. 시이 답하여 가로되 악구를 토하고 악심을 일으킨다면 그대에게는 이 의를 말하지 않겠노라. 정의를 듣겠다고 한다면 말하겠노라. 그러나 그대들과 같은 자는 말을 하지 않으면 막혔다고 생각할 것이니 말하리라. 악법을 일으킴보다도 악구를 하는 것보다도 명명백백한 경문을 내어서 그대가 믿어온 고보대사의 의를 도우라. 악구, 악심을 가지고 생각한다면 경문에는 즉신성불이 없도다. 그러나 지카쿠와 치쇼와 안넨 등의 일은 이는 또 카쿠쇼의 양대사, 일본에서 교대사를 믿는다고 해도 한토로 건너가 있을 때 원정, 법전 등의 의를 믿고 마음으로는 교대사의 의를 버리고 몸은 그 산에 살면서도 속이고 있었던 것이니라. 물어가로되 그대의 이 의는 어찌하여 생각해내었느뇨? 답하여 가로되 전교대사의 석에 가로되 마땅히 알지어다. 이 문은 성불하는 바의 사람을 물어서 이 경의 위세를 나타내느니라. 곧 쓰여 있음은 상의 제바품에 아어해중의 경문을 써서 실으시었도다. 석의심은 아무리 남이 말한다 해도 즉신성불하는 사람이 없으면 받아들이지 말지어다라고 쓰셨느니라. 과연 순원일실의 경이 아니고는 즉신성불이 있을 수 없는 도리로다. 델경, 금강정경 등의 진언경에는 그런 사람이 없느니라. 또한 경문을 보아하니 겸, 단, 대, 대의 취지가 분명하도다. 이승성불이 없고 구원실성은 자취도 없도다. 지카쿠, 치쇼는 선무의 금강지, 불공삼장의 석에 기만당하고 있느니라. 이 사람들은 현인, 성인이라고 생각하지만 먼 것은 존귀하게 여기고 가까운 것은 경멸하는 사람이니라. 저 삼부경의 인과 진언이 있음에 속아서 대사인 즉신성불의 도를 잊어버린 사람들이로다. 그러함을 당시 A산 사람들 법화경의 즉신성불의 양상을 말하는 것 같지만 지카쿠 대사, 안넨 등의 즉신성불의 의인이라. 그 사람들의 즉신성불은 유명무실의 즉신성불이며 그 의가 전연 전교대사에 의해 상이했도다. 교대사는 분단의 몸을 버리거나 버리지 않거나 법화경의 심에 있어서는 즉신성불이니라. 지카쿠 대사의 의는 분단의 몸을 버린다면 즉신성불이 아니라고 생각하였으니 결코 즉신성불의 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니라.
추구하여 가로되 지카쿠 대사는 전교대사를 만나 뵙고 배워서 상전을 받았노라. 그대는 400여 년의 연기를 지났는데 여하. 답하여 가로되 스승으로부터 구전받은 사람은 반드시 오류가 없는데 후대에 물어서 구명하는 사람이 어리석다면 경문을 버리고 사이의 보살에 따를 것인가? 부모의 양도장을 버리고 구전을 쓸 것인가? 전교대사의 석은 무용하고 지카쿠 대사의 구전이 진실하다는 것인가? 전교대사의 수구라고 하는 어문에 일체경에 없는 일을 10가지 들었는데 제8에 즉신성불 화도승이라고 쓰시고 차하에 마땅히 알지어다. 이문은 성불하는 바의 사람을 물어서 이 경의 위세를 나타내도다. 내지 마땅히 알지어다. 타종 소위의 경에는 모두 즉신입이 없노라. 등우는 이 석을 어기고 지카쿠 대사의 사리구미의 대일경의 즉신성불을 받아들일 것인가. 추구하여 가로되 교대사의 석 중에 보리심론의 유의 자를 사용하지 않는 석이 있느냐 없느냐. 답하여 가로되 수구의 왈 능화소화 다같이 역겁 없이 묘법 경력으로 즉신성불함. 등우는 이 석은 보리심론의 유의 자를 쓰지 않는다고 보이도다. 물어가로되 보리심론을 쓰지 않음은 용수를 받아들이지 않음인가. 답하여 가로되 단 아마도 역자의 곡해사정의 뜻이니라. 의심하여 가로되 역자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법화경의 나습도 신용하지 않겠느뇨. 답하여 가로되 나습에게는 현증이 있으나 불공에게는 현증이 없도다. 물어가로되 그 증 여하. 답하여 가로되 혀가 타지 않는 현증이니라. 상세히는 물을지어다. 추구하여 가로되 카쿠, 쇼 등은 이것을 알지 못하느뇨. 답하여 가로되 이 양인은 무외 등의 삼장을 믿는 고로 전교대사의 정의를 신용하지 않음이라. 이는 즉 사람을 믿고 법을 버린 사람들이니라. 물어가로되 일본국에 아직 카쿠, 쇼, 넨 등을 파한 사람을 듣지 못했는데 여하. 답하여 가로되 고보대사의 문가는 카쿠, 쇼를 받아들이겠는가? 카쿠쇼의 문가는 고보대사를 받아들이겠는가? 물어가로되 양방의 의가 상이하다 해도 그대의 의와 같이 수화가 아니고 비방정법이라고 하지는 않노라. 여하. 답하여 가로되 비방정법이란 그 상모 여하. 외도가 불법을 헐뜯고 소승이 대승을 헐뜯고 권대승이 실대승을 낮추고 실대승이 권대승에게 힘을 합하여 결국에는 승을 열이라고 하며 법에 배반하기 때문에 방법이라고 함이라. 고보대사가 대일경을 법화경 화엄경보다 뛰어났노라고 하는 증문이 있느뇨.
법화경에는 화엄경, 대일경 등을 낮추는 문이 분명하니라. 소위 이금당 등이로다. 고보가 존귀하다 해도 석가, 다보, 시방분신의 제불에게 배반하는 대화는 명키 어렵도다. 그런데 권문에 빗대어 니치렌을 위협하니보다 오직 정확한 문을 내놓아라. 그대들은 사람을 제 편으로 하고 니치렌은 일월, 제석, 범왕을 내 편으로 하도다. 일월, 천안을 뜨고 보시리라. 또한 일월의 궁전에는 법화경과 대일경과 화엄경이 있으니 서로 비교하여 보시라. 고보, 지카쿠, 치쇼, 안넨의 의와 니치렌의 의와는 어느 것이 뛰어났느뇨. 니치렌의 의가 만약 백천의 하나라도 도리에 맞는다면 어찌하여 구조하시지 않나이까. 저 사람들의 의가 만약 사이라면 어찌하여 일본국의 일체중생이 무한의 업보를 얻게 됨을 가엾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느뇨. 니치렌이 두 번의 유죄, 결국은 참수까지 이르름은 석가, 다보, 시방의 제불을 참수하려는 사람이로다. 일월은 1인이시지만 사천하의 일체중생의 안목이며 목숨이로다. 일월은 불법을 먹고서 위강세력을 더하신다고 보이도다. 불법의 법미를 그르치는 사람은 일월의 힘을 빼앗는 사람, 일체중생의 적이로다. 어찌하여 일월의 빛을 내시어 그들의 머리 위를 비추어 수명과 의식을 주어 부양하시느뇨. 저 3대사의 제자들이 법화경을 비방함은 오로지 일월의 심을 아시고서 비방하시는 것인가. 그 의가 없이 니치렌이 잘못된 일이라면 일천도 가르쳐주고 그들과의 대질시켜서 그 의에 패하고서도 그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면 천수마저도 빼앗아 버리시라. 그런 의가 없이 다만 도리를 다하지 않고 그들에게 원숭이의 새끼를 개에게 맡기고 쥐의 새끼를 고양이에게 주는 것 같이 함부로 맡기어 마음껏 괴롭히게 하시어 그들을 벌하시지 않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도다. 니치렌은 일월에게 있어서는 아마도 대단한 적이로다. 교주석전의 어전에서 반드시 호소하여 말씀드리리라. 그때 원망하시지 말지어다. 일월이 아니더라도 지신도 해신도 들으시라. 일본의 수호신도 들을지어다. 전연 니치렌의 고구인은 없도다. 서두르고 서둘러 대책이 있으시라. 늦어지신 다음에 니치렌을 원망하지 마시라. 남묘호렌게쿄 남묘호렌게쿄 00 7월 14일 묘이찌뇨 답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사랑 오죽헌이었습니다.